거울을 좀 들여다보면 왠지 좀 커 보이는 덩치, 딱 달라붙는 옷을 입고 싶은데 좀 못 입고 계신다고요? 그럴 때 많이들 팔 지방 흡입을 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팔만 흡입한다고 이 떡대가 좀 줄어들까요? 제가 생각한 포인트는 바로
거울을 보면 좀 덩치가 있어 보이고 좀 듬직해 보이는 몸, 흔히들 떡대 있어 보이는 그런 역삼각형 몸매라고들 하죠. 특히나 이렇게 더운 여름 노출이 많은 계절에는 이런 몸매가 좀 더 부각되고 고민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. 간혹 이 불룩한 팔뚝살만 좀 없애면 좀 작아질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만약 이러한 몸매가 고민이시라면 주목하세요. 오늘은 좀 떡대가 있어 보이는 상체 라인을 여리여리하게 보일 수 있는 지방흡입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. 떡대 있어 보이는 몸의 포인트 하나, 팔뚝살. 둘, 여성분들이 이 속옷을 착용했을 때 살이 좀 삐져나오는 이 윗구리. 셋, 팔을 접었을 때 겨드랑이에서 볼록 튀어나오는 이 부유방입니다. 특히 이 세 부위는 다이어트만으로는 잘 해결되지 않을 수 있어서 지방흡입 상담을 오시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. 상담을 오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 팔뚝살을 빼고 싶어 방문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부분인데, 사실 좀 가만히 얘기를 듣다 보면 이 덩치가 있는 느낌을 받고 있기 때문에 좀 여리여리한 몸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. 팔만 두꺼워서 그렇게 보인다면 당연히 팔뚝 지방 흡입만 하시면 되겠지만, 사실 좀 더 많은 분들의 경우에는 팔에 있는 지방만 좀 제거를 한다고 해서 원하시는 것처럼 상체가 완전히 좀 날씬해 보이지는 않더라고요. 상체를 좀 크게 보이게 만드는 팔뚝살, 또 윗구리, 그리고 부유방, 이 세 가지 포인트를 동시에 좀 같이 해결해 줘야 합니다. 팔 지방 흡입의 경우 지방이 좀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안쪽 부분만을 지방 흡입하게 되면 비교적 팔의 바깥쪽 라인은 볼록하게 보여서 상체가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. 따라서 팔 지방 흡입할 때는 기본적으로 360도 전체를 빼면서 특히 바깥 라인은 일자 모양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줘야 합니다. 이렇게만 해도 민소매 같은 옷을 입었을 때 훨씬 좀 날씬해 보이고 좋아지는 건 사실이지만, 몸에 좀 딱 맞는 옷이나 수영복 같은 걸 입으시면 생각하는 것처럼 몸 전체 사이즈가 줄어들어 보이지는 않아요. 그럴 때 함께 빼줘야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유방과 이 옆구리 위쪽에 있는 윗구리살입니다. 저희 병원에서 부유방이라고 부르는 살은 이 겨드랑이 부분인데요. 앞에서 봤을 때 삐져나오는 살처럼 보이기도 하고 뒤에서 봤을 때는 역삼각형 몸매로 보이게 하는 포인트 부분이죠. 또 여자분들이면 다들 공감하는 옆쪽 윗구리살 또한 속옷 밴드에 울룩불룩하게 삐져나오고 덩치도 크게 만드는 아주 골칫거리 부위예요. 이 윗구리살이 줄어드는 것만으로도 옷의 사이즈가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상체를 커 보이게 하는 세 부위를 줄여줬을 때야말로 이 몸의 크기가 줄어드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답니다. 저희 병원에서 지방 흡입을 할 때 이 베이저2라는 장비를 사용한다는 것은 우리 구독자님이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죠? 자, 간단히 한번 더 설명드리자면 베이저2는 이 솔타 메디컬이라는 미국의 의료장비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으로 현재 쓰이는 지방 분해 장비 중에서는 가장 탁월한 성능과 안정성을 입증받은 장비입니다. 기존에 좀 거친 지방 흡입기의 단점을 보완을 하고 피부 조직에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 원하는 부위의 지방만을 부드럽게 제거를 해주는 지방 흡입의 아주 탁월한 기계인데요. 그만큼 이 가격도 좀 고가죠. 사실 팔과 겨드랑이 부위의 수술은 이런 베이저2 장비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부위는 사실 아니에요. 왜냐하면 지방층이 좀 두꺼운 이 허벅지나 복부 같은 부위에 비해서 팔이나 겨드랑이는 지방의 두께가 좀 얇은 편이어서 피부를 손상시킬 위험성도 조금은 있고 신경이나 혈관이 가깝게 지나는 부위에 잘못 쓰게 되면 이런 부위도 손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큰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따라서 베이저를 써도 되는 부분과 매뉴얼 방식으로 수술해야 되는 부분은 좀 나눠져 있으며, 베이저2를 써서 뺄 수 있는 지방은 모두 녹인 후 이를 제거해 뺄 수 있는 지방은 최대한 제거를 하되, 신경이나 혈관이 지나가는 예민한 부위는 직접 손으로 좀 체크를 해가면서 지방흡입을 세심하게 해줘야 합니다. 자, 오늘은 이 상체 라인이 부해 보여서 떡대 있어 보이는 상체 라인을 슬림하고 여리여리하게 보이는 지방흡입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유독 잘 빠지지 않는 특정 부위의 지방은 지방흡입을 통해서 고민거리인 떡대있는 몸에서 슬림한 몸매로 가장 만족스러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, 이외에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 홍닥터 이만 안녕!